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 오전입니다. 아, 베란다에서 이렇게 제가 풍란을 좀 키우고 있는데 올 봄부터 사다 키운 이런 풍란들이 많이 자랐습니다. 그래서 오늘 분갈이를 좀 했습니다. 아, 분갈이를 했는데 이 호접란도 어, 최근에 하나 이렇게 사왔고요. 아, 그런데 제가 이 호접란을 봄에도 사다 키웠었는데 꽃을 잘 피웠습니다. 그런데 제가 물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이렇게 하나가 물을 너무 많이 주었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꽃대가 잎이 다 떨어졌어요. 아마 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다행히 옆에서 새 잎이 하나 나와가지고, 어, 이렇게 하나 또, 어, 분갈이를 통해서, 어, 하나, 어, 만들었습니다. 아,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요. 이게 바로 이 호접란입니다. 호접란 새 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잘 자라면 좋겠습니다. 어, 제가 키우는 것은 이런 나도풍란, 대엽풍란들이 대부분이고요. 또 이렇게, 에, 소엽풍란들도 올해 봄에 사왔던 것들이 꽃을 이렇게 꽃대 뭐 다섯 개, 여섯 개씩 올라와서 꽃을 다 피웠던 것들입니다. 꽃을 피웠던 것들을 제가 옆에서 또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서, 어, 이렇게 하나씩 뺐습니다. 하나씩 빼서 이렇게 다시 분갈이를 해서 늘렸고요. 이렇게 늘렸습니다. 근데 뿌리가 잘 활착이 돼서 뿌리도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키우는 재미가 아주 재밌습니다. 어, 다른 화분들보다는 이렇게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 않고 또 이렇게 뿌리 감상할 수 있어서 오늘은 뿌리를 이렇게 많이 좀 밖으로 내놨는데요. 아, 뿌리가 튼실하게 이렇게 또 보이면 자연스럽게 자라면 뿌리 감상하는 맛도 좋더라고요. 아, 이게 하나하나 정성을 키우고 있는데 잘 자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이게 내년 정도면 다시 또 겨울에 온도를 조절해서 키우면 꽃이 핀다고 하니까 기대하고 있고요. 어, 지금 온도가 베란다가 삼십 도예요. 와, 높습니다. 어, 이런 화분들은 제가 대부분 다이소 제품 천 원씩 사와가지고 이렇게 분갈이 했고요. 어, 화분 그 꽃집에서 이런 포트 자그마한 거 이런 것들을 뭐 삼천 원 내외로 이렇게 사가지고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했습니다. 아, 잘 자라면 좋겠습니다. 어, 참고로 이것은 어, 제가 아주 오랫동안 키웠던 건데 이끼 아, 한 약 이십오 년 됐습니다. 예, 소반이 처음에는 굉장히 컸던 소반들인데 점차 좀 이렇게, 에, 작게 또 이렇게 옮겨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아, 화분들은 이렇게 좀 정성이 있어야 키우는 것 같습니다. 여름에 또 물주기 여름에 잘 해야 될 것 같고요. 겨울 관리 잘 해야 될 것 같고, 무엇보다 관심인데 저도 일하면서 이렇게 짬짬이 키우다 보니까 아, 오전에 한번 이렇게 쑥 들여다보고 또 밤늦게 오니까 사실은 이런 걸 볼 수가 없습니다. 아, 그래도 어, 아파트 생활하면서 이런 소소한 생활 화분들을 통해서 하고 있으니까 또 힐링되고 나름대로 정서적으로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좀 더 왕성하게 자라서 내년에는 꽃들이 활짝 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